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twenty-one day eight, John chapter twenty-one verses twenty-one through twenty-three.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영어 문장 읽기 끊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와 보시고요. 할 수 있다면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세요. When Peter saw him, he asked, "Lord, what about him?" Jesus answered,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until I return, what is that to you? You must follow me." Because of this, the rumor spread among the believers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But Jesus did not say that he would not die. He only said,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until I return, what is that to you?" 요한에 대해서 지금 베드로가 물어보는 장면이네요. 어, 의미를 아는 첫 단추는 암기 문장에 적용해 줘야지만 됩니다. 그래야 저축이 된다 그랬어요. 여기에서는요. 요거 what about 한번 봐주세요. What about 그러면요. 뭐뭇은 어떨까요? What about him? 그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 묻는 장면이었어요. What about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 다음에 누구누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요. What is that to you? 그 알아서 뭐하게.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 이런 뜻이에요. 그 너 상관없잖아. 그게 너랑 뭐 무슨 무슨 상관이 있겠어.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잖아. 이런 의미로 쓰일 때 이렇게 쓰입니다. 요게 이제 이 성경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 절 한 절 끊어읽기 직독직해 보겠습니다. twenty-one. When Peter saw him, 베드로가 그를 보았을 때 그가 누구예요? 물론 제가 이제 요 앞에 이십, day twenty, 이십일 차에서 존이라고 얘기를 <laughs> 해줬어요. 이 사람 또 여기에서 성경에서 내내 뭐라고 나오냐면 the disciple who Jesus loved 이렇게 나와 있죠. Whom Jesus loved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제자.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을 보았을 때 보고서 he asked, 그가 물었습니다. 이 그는요, 피터겠죠. 베드로가 물었어요. Lord, 주님, what about him? 여기에서 him은 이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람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그 예수님이 항상 사랑하던 제자. 그 사랑하던 제자라고 하는 거는 존 스스로, 요한 스스로 표현한 거고요. 하여튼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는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예요. When 아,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When Peter saw him, 베드로가 그 사람을 보고 he asked, 물었습니다. Lord, 주님, what about him? 그는 어떻게 될까요? 저 사람 어떻게 될까요?
twenty-two. Jesus answered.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사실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끊을 수 있는 건 요거 한번 보세요. 자, 여기도 요 want에 대한 거를 조금 알아둬야지만 됩니다. 자, want가요. 뒤에 목적어가 오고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목적어를 A라고 하고 목적격 보어를 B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A가 B 하기를 원하다 이런 뜻이 돼요. A가 B 하기를 원하다 이런 의미로 쓰일 때 이 B 자리에 뭐가 와야 되냐면 to 부정사가 와요. to 부정사가 오는 것이 사실은 원칙인데 우리 앞에 항상 제가 몇 번 얘기했었던 이거 있었어요. let 또는 have 아니면 음, make 이런 동사가 오면 이런 동사가 무슨 뜻으로 쓰일 때냐면 시키다라고 쓰일 때는 뒤에 똑같이 올 수 있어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A, B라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B는요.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한 적이 있어요. 요 동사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want 다음에는요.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요. A가 B 하는 것을 원하다. 볼게요. 요대로 넣어볼게요. him이 A가 되는 거고요. to remain이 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가 내가 이제 만약이니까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이 남아 있는 남아 있기를 원한다면, 내가 그 사람이 남아 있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남아 있냐면요. alive, 살아 있는 채로 남아 있기를. 그래서요. remain이 뭐뭐한 상태로 남아 있다 해서 뒤에 alive가 온 거예요. 그럼 무슨 뜻일까요? 그가 살아 있다는 거, 살아 있기를 원한다면. 근데 여기에 if는요. 원한다면 아니고요. 뭐뭐 할지라도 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란 뜻도 있지만 뭐뭐 할지라도 사실은 뭐뭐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변형되면은요. 뭐뭐 할지라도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아느냐? 사실은요. 이 if를 놔두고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냥 우리 알던 대로 만약이라고 한번 해석해 볼게요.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내가 그로 하여금 살아있기를 원한다면 until I return, 내가 되돌아올 때까지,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면 what is that to you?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조금 이상하죠. 살아있는다면 너에게 무슨 상관이야. 뭐 그래도 뭐 아주 이상하진 않지만 예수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원한다고 할지라도 너한테 무슨 상관인데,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뭐뭐 한다면이라고 하면 뒤에 문장하고 연결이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뒤에 문장하고 연결할 적에는 앞과 뒤를 전체를 한번 해석을 쭉 해보고 그리고 나서 접속사를 연결시켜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일단은요, 순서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if를 놔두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내가 그로 하여금 살아있는 것을 원한, 원한다. Until I return, 내가 돌아올 때까지. What is that to you? 그것이 너랑 무슨 상관이니? 이렇게 하고 나면 아, 이거랑 이 뒤에 있는 문장이랑 연결하면 내가 그로 하여금 살아있게 할지라도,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What is that to you? 너한테 무슨 상관이냐 그게. You must follow me. 너는 나를 따라와야만 한다. 예수님은요, 그 사람이 계속해서 살아있고 안 살아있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너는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너는 나를 좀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Jesus answered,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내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이 살아있는 걸 원한다 할지라도 until I return, 내가 돌아올 때까지 What is that to you? 너에게 무슨 상관이니? You must follow me. 너는 나를 따라야 한다. 여기에서 이 대명사 때문에 또 조금 혼란스럽죠. him은요, 누구 얘기하는 거냐면 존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그 얘기를 살짝 안 한 것 같아요. 자, 이십삼 절은 두 개로 나눴습니다. twenty-three part one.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This가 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걸로 자주 나온다고 했는데요. 이것 때문에 라고 했을 때 뒤에 나오는지 앞에 나오는지 뒤를 읽어보면 된다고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자, 이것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the rumor spread. 소문이 퍼졌습니다. Among the believers, 믿는 사람들 사이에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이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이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럼 도대체 이 that은 누구일까? 어? 조금 이상한데? 왜 갑자기 that이 나왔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제가 순서대로 해볼게요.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the rumor spread, 소문이 났습니다. Among the believers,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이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루머죠. 그래서요, 요 that은요, 이만큼.
이만큼은요. 뭘 가리키는 거냐면 루머를 가리키는 거예요. 루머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어디 들어가야 되냐면요. 요 사이로 들어가야지 돼요. 그래서 the rumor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spread among the believers가 맞는데 이게 너무 길으니까, 문장이 길으니까 이 사이에 들어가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뒤로 빼버린 겁니다. 자, this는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앞에 이야기한 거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것 때문에 이런 뜻이 돼야지만 되니까요. 이 문장에서는요. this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이냐. 루머에 대한 보충 설명이 뒤쪽에 나와 있다. 요거 좀 잘 보면서 직독직해 하면 될 것 같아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 때문에 the rumor spread among, among the believers. 소문이 믿는 사람들 사이에 퍼졌습니다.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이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소문이. twenty-three part two, 이십삼 절 뒷부분이에요. But Jesus did not say. 그러나 예수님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Say 다음에 that이 왔어요. that절 전체라고 말하지 않은 거예요. That he would not die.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He only say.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단지 말씀하셨습니다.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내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until I return, 내가 돌아올 때까지 what is that about, what is that to you? 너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뒤에는 따옴표로 처리했고요. 앞에는 that으로 처리한 거예요. 이 말한 내용, 예수님 말씀하신 내용을 앞에는 that으로 처리했고 뒤에는 따옴표로 처리했다는 거. 요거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부분은 앞에 나왔던 문장이니까 똑같이 해석해 주시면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헛소문으로 퍼진 거죠. 자, 다시 한번 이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But Jesus did not say But Jesus did not say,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That he would not die. 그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He only said, 단지 말씀하셨습니다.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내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until I return, 내가 돌아올 때까지 What is that to you? 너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라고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제 마무리하면서요. 의미를 그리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직독직해한 거 잘 떠올리면서 머릿속에 그림처럼 한번 그려보세요. 피터가 예수님께 물었고 예수님이 대답했고 그걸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는 그 모습, 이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직 한번 더 읽어볼 텐데요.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세요.
When Peter saw him, he asked, Lord, what about him? Jesus answered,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until I return, what is that to you? You must follow me. Because of this, the rumor spread among the believers that this disciple would not die. But Jesus did not say that he would not die. He only said, If I want him to remain alive until I return, what is that to you? 어떤 마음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느껴지시나요? 되게 신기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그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 큰 차이가 있었죠. 이게 왜 그럴까? 예수님이 어떤 무엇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는지를 정확히 몰랐기 때문이겠죠. 예수님은 베드로 한 사람만 바라보고 계셨어요. 지금 베드로 한 사람만 바라보면서 너 나를 따라와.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아우, 제발 다른 것 좀 신경 쓰지 마. 나만 따라와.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사람들은요, 이 앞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에 너무 집중을 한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도 세상의 소리에 많이 집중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집중하다 보면 성경을 읽으면서도요, 이 세상적인 소리를 접, 이렇게 붙이게 되더라고요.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데 이 세상의 소리를 자꾸 이 성경하고 이렇게 접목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있었어요. 내게 유리한 말씀으로 바꾸고 싶은 거죠, 사실. 네, 그걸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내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요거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 I must follow Jesus. I must follow Jesus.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야만 한다. 요 한 말씀 딱 마음에 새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려올 때까지 성경을 읽어보세요. 특히나 영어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들리고요. 영어가 그대로 우리말처럼 느껴질 때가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